들리는가? 드디어 외계인들이 침공했다.
저 밖은요, 지옥이에요.
아! 이게 뭐야! 놈들이 왔다 갔어.
지금 이 안에 외계인이 있다는 거야?
반갑습니다. 잘 찾아오셨네요.
아니요. 3일 동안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맸습니다. 낙엽을 이불 삼아 잠들고 시냇가에서 세수하고 멧돼지들 만나 죽을 뻔하기도 했죠. 예. 아저씨 괜찮아요? 아니 근데 이건 청정 무균지 레어라더니 필터부터 갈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데?
건태가 좀 어려요. 건태가 자주 욱해서 그렇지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에요.
야, 뭐 니 내 엄마야?
무기 창고에는 외계인들을 공격할 무기들로 가득합니다. 박사님의 얘기대로라면 놈들은 조만간 지구를 완전히 지배할 것입니다. 야, 내가 일주일에 하나씩만 먹으라고 했지. 생각 좀 하고 살아, 자식아.
두환이 형, 저 스트레스 받으면 더 먹는 거 아시죠? 그러니까 잔소리 좀 그만해요.
건태 어디가?
물 마시러!
물만 드셔야 돼요. 김치 드시면 안 돼요.
마, 니 돌았나?
형 스탑.
어? 니 뭔데? 야, 내 일로 나온다.
Yes, 빙고 타! BINGO, BINGO, 빙고는 게 이름. 사람이 말을 하면 들어야지.
아니요, 미미씨! 미미씨는 무기를 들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이 백마탄이 지켜줄 거니까요. 하!
지금도 배 안에서 뭔가 느껴지는 것 같고 꿈틀꿈틀한데, 아 근데 이건 긴장하면 누구나 일어나는 일이잖아요.
이거 와 이리 흔들리노, 이거.